얘들아, 안녕? 나는 꿈나라 동화를 들려주는 레미야. 레미와 함께 꿈나라로 이제 떠날 시간이야. 친구들이 잠들 때까지 레미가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줄게. 오늘은 토끼와 거북이를 들려줄게. 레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꿈나라로 가보자. 토끼와 거북이. 어느 깊은 숲속에 토끼와 거북이가 함께 소풍을 가고 있었어. 토끼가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며 깡충깡충 앞으로 뛰어갔어. 토끼의 뒤로 거북이가 엉금엉금 뒤따라갔지. 토끼는 거북이를 보며 답답하다는 듯이 말했어. 좀 빨리 걸으라고 말이야. 이렇게 느리니 다른 동물들이 거북이를 느림보라고 놀린다는 말도 했어. 거북이는 상관없다는 듯이 급할 것 없다고 했지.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는 것이 좋다고 말했어. 아이고, 이러다 해 떨어지겠다며 토끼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숨을 쉬었지. 그런데 이를 지켜보던 거북이가 깜짝 놀랄 만한 제안을 했어.
그럼 우리 달리기 경주할래? 누가 아니? 내가 이길 수도 있을걸?
거북이가 큰 눈을 껌뻑이며 말하자 토끼가 깔깔거리며 웃었어. 숲에서 제일 느리다고 소문난 거북이가 자기와 달리기 경주를 한다는 것이 상상이 안 됐지. 거북이는 조금 기분이 상한 듯 따졌어. 왜 웃니? 우리는 달리기 경주를 해본 적이 없잖아. 라고 말야. 그래도 토끼는 웃음을 멈추지 않았지. 느림보인 거북이가 날쌔기로 소문난 자신을 이긴다는 것은 말도 안 됐지.
한참을 깔깔 웃던 토끼는 숲속 친구들을 불렀어. 그리고는 거북이가 자신과 달리기 경주를 하겠다고 제안을 했다며 웃었지. 숲속 친구들도 놀란 눈으로 거북이를 바라보았어.
왜 그리 놀라는 거야? 경기라는 것은 해보지 않고는 모르는 거야.
거북이가 우직하게 경기를 하겠다며 밀어붙였어. 결국 토끼와 거북이는 달리기 경주를 하기로 했단다. 숲에서 제일 높은 언덕에 깃발을 꽂고 그곳에 먼저 도착한 친구가 이기는 것으로 룰을 정했어. 심판은 똘똘하고 날쌘 다람쥐가 보기로 했지. 다람쥐는 도토리 두 개를 따닥 부딪히며 출발 신호를 보냈어. 딱 소리가 나기 무섭게 토끼는 쌩 하고 달려갔어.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토끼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거북이를 앞서갔어. 지켜보던 숲속 동물들은 안타까운 마음에 거북이를 열심히 응원했어. 거북이도 이마에 땀을 흘리며 느릿느릿 달리기 시작했어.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토끼와 거북이 거리는 좀처럼 좁혀지지 않았어. 거북이를 응원하던 동물 친구들도 결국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단다. 누가 봐도 거북이가 질 경기가 틀림없었어. 거북이는 이제 출발선을 벗어나기 시작했는데 토끼는 한달음에 깡충깡충 뛰어 언덕 중간까지 올라갔거든. 언덕 중간까지 온 토끼는 뒤를 돌아보았어. 그런데 아무리 봐도 거북이가 보이지 않는 거야. 토끼는 해보지 않아도 뻔히 자기가 우승할 경기라면서 거들먹거렸지. 토끼는 땀을 닦으며 근처 나무 그늘에 가서 앉았어. 뭐 거북이는 보이지도 않는데 시원한 그늘에서 쉬어도 우승하는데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토끼는 생각했지.
달리기를 해서 피곤한 데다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오니 토끼는 어느새 잠이 들었어. 그 사이 거북이는 열심히 쉬지 않고 걸었어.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느릿느릿 걸음을 걸어온 거북이가 어느새 토끼 옆을 지나게 됐어.
어? 토끼가 자고 있잖아? 토끼가 쉴 때 난 쉬지 않고 걸으면 이길 수 있어.
거북이는 토끼를 깨우지 않으려 조심히 걸었지. 그리고는 언덕 위 골대를 바라보며 쉬지 않고 걸었어. 잠시 후 한숨 푹 잔 토끼가 일어났지. 토끼는 일어나서 출발선 쪽을 바라보았어. 흥, 거북이는 아직도 보이지가 않잖아? 하면서 콧방귀를 뀌었지. 토끼는 조금 더 자도 되겠다며 다시 잠이 들었지. 거북이는 이미 토끼를 지나서 골대를 향해 갔는데 토끼는 그것도 모르고 출발선 쪽을 보며 방심한 거야. 시간이 흐르고 흘러 해가 질 무렵이었어. 토끼는 시끌시끌한 소리에 눈을 떴지. 거북이를 응원하던 동물 친구들이 지르는 환호성이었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토끼는 깜짝 놀랐지. 거북이가 골대에 거의 다가서고 있었어. 당황한 토끼는 힘을 내서 쏜살같이 골대를 향해 뛰었어. 지켜보는 동물 친구들은 소리를 지르며 거북이를 응원했지. 토끼가 아무리 힘을 내어 빨리 달려봤지만 거북이를 이기기는 힘들었어. 토끼가 골대에 도착했을 때는 동물 친구들이 거북이를 둘러싸며 축하를 하고 있었지. 거북이가 토끼를 바라보며 활짝 웃었어. 토끼는 믿기지 않는 듯 입만 떡 벌리고 서 있었지.
네가 빠른 다리만 믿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느리지만 부지런히 걷는 내 다리에 결국 지고 말 거야.
거북이는 분해하는 토끼를 토닥이며 말했지. 토끼는 빠른 발을 갖고 있어서 거북이를 쉽게 이길 수 있겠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자만심이 생기고 상대를 무시하고 얕보는 마음이 생기면 결과는 달라질 수 있어. 자신의 능력만 믿고 게으름을 부리다 보면 결국 성실히 노력하는 사람이 더 빛날 수밖에 없단다. 능력도 있고 성실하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 우리 친구들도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랄게. 좋은 꿈 꾸면서 잘 자.